반갑습니다. 어, 이제 그 부동산 매매업에 어, 봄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최고 칠십오 퍼센트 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어, 원점으로 이제 돌릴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그 소득세법, 어, 다주택자 중과 배제하는 소득세법 이 년 유예 그 국회 입법된 내용을 살펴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주, 조정대상 지역을 어, 완전히 뭐 해제하면 이제 다주택자는 중과가 배제가 되죠. 자, 그런데 지금 이제 그 현 정부하고, 어, 구정부죠. 그러니까 현 구세력과 신세력과 지금 충돌이 일어나고 있고, 또 지금 민주당의 형태로 봤을 때는 결국은 이제 법을 통해서, 입법을 통해서 양도세 중과하는 것은 어려울 것 같고, 그 다음에 조정대상 지역을 뭐 일부 부산이나 뭐 일부 이제 지방 같은 경우는 다 해제할 수가 있는데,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어려운 측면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그 두 가지보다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요 시행령만 개정하면 된다는 거죠. 자, 시행령만 개정하면 된다는데, 자, 이 시행령을 누가 개정하냐? 바로 행정부가 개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월 어, 구일 대통령 취임을 하게 되면 아마 곧바로 이 시행령 개정을 작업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그 다주택자 중과 제도가 원래 참여정부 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요 참여정부 때 들어왔죠. 그래서 이천사 년에 도입됐다가, 어, 이천구 년부터 적용이 유예돼서 결국, 어, 십 년 만에 이천십사 년에 아예 폐지가 됐습니다. 자, 그때 그 참여정부에서 완전히 이 중과 제도에 대해서 대못을 박아서, 어, 대못을 빼기 힘들게 만들겠다고 해서 이 규정들을 만들었었는데, 그래서 이 대못을 빼는데 십 년의 기간이 걸쳐, 걸렸죠. 그래서 십 년의 기간에 걸쳐서, 어, 계속 중과 유예를 적용을 했고, 마침내 이천십사 년에 아예 폐지가 됐었던 겁니다. 자, 그것을 다시 오 년도 안 돼서 이천십칠 년 팔월 일일, 자, 문재인 정부죠. 문재인 정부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일 팔이 대책을 통해서 다시 중과제도가 도입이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중과하던 것을 바로 이천이십 년 칠십 부동산 대책을 통해서 이 주택자는 이십 퍼센트, 어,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종합부동산세, 뭐 취득세를 엄청나게 많이 올렸습니다. 자, 그것을 바로 이제, 어, 새로운 대통령 당선인이, 어, 원점으로 돌려놓겠다는 거죠. 자, 그래서 중과세를 최대한 이 년간 한시적으로, 어, 배제를 하고 다주택자 매각을 유도하겠다는 거죠.
자, 이렇게, 어, 중과제도 때문에 결국 이제 부동산 매매업, 부동산 매매업이라는 것을 이제 주택을 경매를 받아서 이제 매각을 통해서 수익 창출을 하는 분들을 우리가 부동산 매매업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러한 부동산 매매업이 결국, 어, 이천십사 년에 이 양도세 중과 제도가 폐지됨에 따라서, 어, 매우 활발하게 그런 영업활동이 일어났었는데, 결국 이제 팔이 대책이 들어오면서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 일일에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부터 이제 중과제도가 시행이 돼서 결국은 이제 그 부동산 매매 행위가 결국 이제 침체되는, 자, 그런 현상으로밖에 갈 수밖에 없었고, 자, 그 기간이 거의 이제 한 사 년 정도 됐죠. 자, 십팔 년부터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제 이천이십이 년 한 삼월, 지금 삼월이니까 지금까지 한 사 년 정도 기간 동안 암흑기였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암흑기가 이제 풀리고, 어, 봄이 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월에 대통령 취임하면 바로 이 양도세 중과 배제가, 배제가 사라지게 되면 이제 부동산 매매업은 활발하게 매매 활동을 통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러면 그 전에 왜 이렇게 부동산 매매업이 활성화됐냐? 바로 세금을 적게 낼 수 있기 때문이죠. 세금을 양도소득세보다 훨씬 더 많은 세금을 적게 낼 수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게 바로 단기 양도에 따라 부담하는 그 칠십 퍼센트까지 부담하는 그 세율을 부담하지 않고 바로 육 퍼센트부터 사십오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부동산 매매업을 통해서 했을 때 세금이 많이 줄어드는 그 내용에 대해서는 추후 기회가 되면 다시, 어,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그래서 뭐 많이 올렸습니다. 뭐 투기 수요를 잡기 위해서 다주택자 중과, 양도세 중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세금을 늘렸고, 자, 그래도 팔지 않고 결국 다 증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증여를 했기 때문에 결국 시장에 매물로 나오지 않아서 부동산 가격은 점점 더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지금 현재 당선인께서 이제 양도세 중과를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 년간 유예를 하고 최종적으로는 아예 폐지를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공약을 그러면 어떻게 실천할 것이냐, 실현할 것이냐. 그래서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소득세법 개정 사항입니다. 그 소득세법 개정 사항도 이미 국회에 올라가 있기는 하죠. 자, 그런데, 어, 민주당이 지금 다수당이다 보니까 그 소득세법 개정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는 바로 이 시행령, 바로 대통령 직속의 행정부가 바로 개정을 통해서 다주택자 중과를 배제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시행령 개정 사항을 어떠한 방법으로 해서 이 다주택자 중과 배제를 적용할 수 있냐? 바로 이천십구 년에 발표된 십이 일육 대책임, 십이 일육 대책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어, 십이 일육 대책을 통해서 조정대상지역 다주택자가 십 년 이상 주택한 경우 이 년 동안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할 수 있는 것을 바로, 어, 정부 시행령, 행정부가 정부 시행령으로 개정을 통해서 쉽게 적용을 했었는데요. 자, 요 이천십구 년 십이 일육 대책이, 대출이, 대책이 뭐냐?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자, 요거죠. 이게 바로 이천십구 년 십이 일육 대책인데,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 양도세 중과의 한시적 배제를 하는 거죠. 그래서 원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중과가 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적용을 배제했었는데, 자, 이것을, 어, 이 다주택자가 바로 이 십 년 이상 보유한, 자, 다주택자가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바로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배제 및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 주겠다는 겁니다. 이것을 바로 이 년 동안 한시적으로 다주택자가 조정대상 지역 내 십 년 이상 보유한 주택을 양도한다. 그러면 이 년 동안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를 적용해 주겠다는 거죠. 그래서 언제까지 적용하냐? 바로 이천십구 년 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 말까지 양도하는 주택에 대해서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해주겠다는 거죠. 한 일 년입니다. 일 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천이십 년 유월이니까 일 년 동안, 어, 한시적으로 양도세 중과 배제를 적용해줬던 적이 있죠. 자, 그러면, 어, 요 내용이 법령에 어떻게 규정이 되어 있냐? 바로, 어, 요렇게 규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우리 그 세법 체계는 결국 이 소득세법, 그러니까 법, 법이 있고, 이 소득세법은 법이라는 것은, 어, 국회 입법이죠. 그래서 국회에서만, 어, 제정을 하고 개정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법 말고, 그러니까 소득세법 말고 소득세법 시행령이라든지 소득세법 시행규칙은 바로 대통령과 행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쉽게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보면 요 일 세대 일 주, 일 세대 삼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의 범위, 이 일 세대 일 주택, 삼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의 범위를 보면 바로 이러한 이러한 주택들은 주택수에서 배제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일 세대 삼 주택의 이상 해당하는 주택인데, 어, 요 일 세대가 하는 주택으로서 요 다음에 해당하는 주택, 요 밑에부터 해당되는 주택은 바로 주택으로 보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주택자의 주택 수를 세 개 이상 소유하고 있는 일 세대가 소유한 주택으로서, 어, 이 주택에 해당하지 않는 주택을 말하기 때문에 결국 이 밑에 있는 주택에 대해서는 중과 배제, 다주택자가 아니 다주택으로 보지 않고, 않기 때문에 중과 배제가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 뭐 임대주택도 있고, 물론 이제 임대주택도 폐지됐지만 여러 가지 뭐 주택들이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주택들이 있는데 바로 요 십이 호, 자, 요 부분이죠. 요게 바로 이천이십 년 어, 십이월 십일일 신설이 됐고, 신설이 됐고 바로 이제 이 십이, 이천십구 년 십이 일육 대책이죠. 자, 이천십구 년 십이 일육 대책을 따라서 바로 이 시행령을 개정을 해서, 어, 중과를 배제를 시킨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배정이 됐냐? 자, 구십오 조 사항. 자, 구십오 조 사항이 뭐냐? 바로 구십오 조 사항은 바로 요 보유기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유기간, 어, 구십오 조 이 사항은 보유기간, 자산 취득일로부터 양도일까지의 보유기간을 의미하는데, 자, 이 보유기간이 십 년, 보유기간이 십 년 이상인 주택을 바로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 즉, 어, 일 년간 유예를 해준 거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양도하는 그 주택에 대해서는 바로 양도세 중과를 배제를 해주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바로 요 규정에 대해서 바로 이 문구만 바꿔버리면 쉽게, 어, 양도세 중과 배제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요 첫 번째 요 보유기간을 없애는 거죠. 자, 보유기간을 없애냐? 어떻게 없애냐? 바로 법 제오십구 조 사항에 따른 보유기간과 관계없이 요 기간을 넣고, 자, 요 기간은 뭐 마음대로죠. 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일까지 양도하는 경우 그 해당 주택. 자, 요렇게 시행령만 바로 개정을 하더라도 양도세 중과 배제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마 오월 구일 날 대통령, 대통령, 새로운 당선, 대통령 당선인이, 어, 취임을 하게 되면 바로 이 시행령 요 규정을 바로, 요 규정을 바로, 어, 개정을 해서 양도세 중과 배제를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밀어놓고 최, 최대한 이제 최종적으로는, 어, 지방선거 끝나고 그 다음에 뭐 더 delay 된다 그러면 이 년 후에 국회가 선거가 있죠. 자, 그래서 국회 선거에서 최소한 국민의힘이 과반수를 넘긴다 그랬을 때 바로 이제 이 다주택자 중과제도는 아예 폐지하는 그런 측면 쪽으로 갈 겁니다. 자, 그래서 당장 시행할 수 있는 제도로 바로 요 소득세법 시행령 백육십칠 조 삼 항 삼 회 제일 항 제십이 호 요거를 개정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유기간 십 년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보유기간과 관계없이 이 문구를 놓고 뭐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십이일까지 양도하는 경우 요 두 개의 문구만 수정을 하면 바로 시행령이 개정이 돼서 바로 여러분들은 다주택자 중과가 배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아마 뭐 서초구, 강남 삼 구, 일, 구 말하는 강남구라든지 서초구라든지 뭐 송파구, 자, 이런 데 소재하고 있는 다주택자 같은 경우는, 어, 지금 법안 통과가 안 되거나 뭐 이렇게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가 안 됐을 경우, 자, 그랬을 때는 바로 이 시행령 규정만 개정을 하면 어, 그 거기 소, 서, 강남 삼 구에 소재한 주택에 대해서도 쉽게 양도소득세 중과 배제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